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혜경공주 티비입니다. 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추석은 예년과 다르게 못 만나면서 멀리서 뭐 온라인으로 어, 저는 주로 뭐 카톡을 통해서 이렇게 안부도 묻고 또 선물도 보내고 그렇게 하면서 이 추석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추석이 다시는 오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제가 구월 이십팔일 조사한 한국감정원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제가 여기 그래프에 보시면 어, 구월 칠일부터 구월 이십팔일까지 사 주간의 부산 아파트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알아봤는데요. 어, 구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전국은 소폭 상승이 있었지만 수도권이나 어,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이어서 여전히 상승폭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산의 경우는 지난주 구월 이십일일 기준 영 점 일이 퍼센트에서 이번 주 구월 이십팔일 영 점 일팔 퍼센트로 소폭 상승이 있었던 주간 아파트 가격이었습니다. 자, 여기 그래프에서 보시면 동래구 영 점 이육 퍼센트, 수영구 영 점 오오 퍼센트, 연제구 영 점 이오 퍼센트, 해운대구 영 점 오팔 퍼센트로 지난주에 비해서 그 상승폭이 많이 컸던 지역들입니다. 하지만 기장군이나 중구의 경우는 여전히 하락세에 머물고 있었고요. 부산 진구의 경우는 지난주에 이어서 보합세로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보라색 부분이 이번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수영구나 해운대구가 엄청 높은 상승률을 이루고 있죠. 네, 제가 오늘 여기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살펴보면서 제가 부산 아파트 최고가 일 순위부터 십 순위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마 이 아파트들의 가격이 우리 부산 아파트의 가격을 주도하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 있는 아파트를 삼십 평대 기준으로 해서 최고가 아파트 순위를 살펴봤는데요. 여기에 일 순위부터 십 순위까지 제가 한번, 어, 살펴보니까 삼익 비치타운 유명하죠? 수영구에 있습니다. 수영구 남천동에 해비치 라인이라고 하죠. 전망이 멋진 그리고 해변을 낀 그런 아파트고요. 재건축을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서른세 평형 기준으로 금액이 십사억 천만 원으로 평당 금액이 사천이백칠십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 예, 제가 끝단위는 어, 반올림을 해서 제가 그냥 잘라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끝단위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대우 마리나 아파트가 이 순위로 해운대구 우동에 있습니다. 서른한 평대가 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평당 금액이 사천삼십만 원이고요. 이 또한 재건축을 바라보는 아파트입니다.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해운대 우동에 있습니다. 해운대 우동 서른세 평에 십이억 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삼천육백칠십오만 원 정도 평당 금액이 나왔고요. 대우 마리나 이 차 해운대구 우동에 있고요. 서른한 평 기준이 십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수영구 광안동에 광안 쌍용예가 디오션이라는 아파트가 십일억 육천만 원으로, 그리고 해운대 자이 이 차 해운대구 우동에 있고요. 삼십삼 평형이 십일억대입니다. 해운대 경동 리인뷰 일 차 아파트가 해운대구 중동에 있고요. 삼십사 평형이 십억 오천구백육십만 원대, 남천 더샵 프레스티지가 수영구 남천동에 있고요. 삼십사 평형이 십억 오천만 원대, 삼호가든이 해운대구 우동 삼십이 평형이 십억 오천만 원, 이 또한 재건축을 바라보는 아파트입니다. 롯데 캐슬 더 클래식 동래구 사직동에 있습니다. 역세권이고요. 삼십삼 평형이 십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삼천백만 원의 평당 가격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에서 보시면 거의 다가 수영구나 해운대구, 그리고 해운대구 중에서도 우동이 많이 차지하고요. 그리고 해운대구 중동의 해운대 경동 리인뷰 아파트 일 차가 또 십 순위 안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동래구 사직동의 롯데캐슬 더 클래식 아파트가 이 십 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네, 아마 이 가격대가 지금 부산이 어, 최고가가 사천이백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아마 삼익비치타운은 여전히 이 금액대를 유지하거나 상승하고 있지 않을까. 또한 이렇게 일 순위나 십 순위까지 가는 이 아파트들이 여전히 이 부산 아파트 가격을 상승세로 몰고 가고 있고요. 이런 아파트 가격들이 내려올까요? 예, 저는 내려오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여전히 해운대구나 수영구는 부산에서뿐만 아니라 전국에서도 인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의 가격 변동은 앞으로도 아마 그 상승폭이 소폭 어, 하락할 수는 있지만 여전히 상승폭을 유지하고 있는 부산 아파트 일 순위에서 십 순위까지 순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혜경공주티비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꽉꽉꽉 눌러주셔서 네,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